오늘 말씀 골로새 4장 2절에서 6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이제 골로새 마지막 장인데요. 마지막에 과연 바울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하는가? 오늘 내용을 보면 기도에 대한 말씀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2절, 3절 보면 기도에 대한 말이 나오고 또 이어서 기도와 관련된 말씀들이 이어서 나오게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말씀과 기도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교회 안 다니는 사람도 기도를 합니다. 절에 다니는 사람도 기도를 하지만 그런데 그들의 기도와 우리의 기도는 다르죠. 그래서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의 차이가 뭔가? 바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고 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믿지 않는 자와 우리의 차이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말씀과 기도를 또 이렇게 생각할 때 중요한 것이 뭐냐? 말씀과 기도가 우리 안에 잘 균형을 이루는 것이 중요하죠. 예를 들어 가지고 말씀은 없는데 기도와 영성이 충만하다. 그럼 어떨까요? 그러면 혹이라도 신비주의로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또 반대로 기도는 없고 말씀만 충만하다. 그럼 뭐 냉랭할 수 있고 이성적으로 또 지식적으로 이렇게 빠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건강한 신앙 또 건강한 바른 신앙생활은 어떤 것인가? 이 말씀과 기도가 잘 균형을 이룰 때 건강한 믿음 신앙을 가질 수 있죠. 지금 바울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우리가 앞부분에 보았던 것처럼 당시에 많은 이단과 거짓 교사들 또 미혹하는 자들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는 그 초대교회 성도들 생각하면서 그 안타까운 마음으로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근데 편지를 쓰면서 그가 건강한 신앙, 바른 신앙을 갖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했죠. 그걸 이제 소위 기독론이라고 했는데, 그래서 예수님이 누군지를 확실히 알고 그 말씀을 붙잡을 때 그런 거짓 교사들이나 미혹하는 영들로부터 우리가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론적인 내용이 앞부분에 쭉 나왔습니다. 그리고는 지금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정리하면서 이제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2절 한번 다시 보시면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이랬어요. 계속 기도하고 또 감사함으로 기도해라 이런 말을 합니다. 그래서 계속 기도한다는 말이 원어 성경을 보면 꾸준히 기도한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데요. 그러니까 한두 번 기도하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것이죠. 우리가 뭔가를 꾸준히 지속적으로 변함없이 한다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특히 기도가 더 그렇죠. 내가 기도하는데 뭐 그것이 응답이 되고 하면은 더 신이 나서 힘이 있고 힘 있게 기도를 할 수 있는데 뭐 아무 응답도 없는 것 같고 이러면 우리가 기도하다가 낙심되고 또 기도가 멈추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바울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그들의 권면하는 내용 가운데 기도는 계속해야 된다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작년에 기도했던 거 기도 지금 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10년 전에 내가 기도했었는데 지금도 내가 기도한다. 여러분, 그게 응답이 안 된 게 아닙니다. 우리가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한 번 기도하는 사람 없죠. 계속 우리는 기도해요. 나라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우리 계속 기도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기도에서 중요한 것이 바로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것이다 하는 거죠. 그 수천 명의 고아를 돌보면서 또 5만 번 기도 응답을 받았다고 하는 그 조지 뮬러 목사님이 기도에 대해서 뭐라 했냐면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다 이런 말을 했어요. 그래서 아침에 눈을 떠서 저녁에 눈 감고 잘 때까지 늘 하나님과 우리는 대화를 한다. 근데 그 대화는 어떤 대화냐? 마치 하나님께 떼를 쓰는 그런 대화가 아니라 늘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감사기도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께 계속 기도하면서 또 하나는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그러니까 감사함으로 기도해라 이런 말을 지금 또 하고 있어요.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우리가 기도한다는 것, 기도한다는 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은 우리가 기도하는 그 기도를 이해를 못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우리의 기도 속에 무엇이 담기는가? 결국 감사가 담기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여러분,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이 여러분 감사의 기도가 되기를 여러분 축복합니다. 오늘 3절을 보세요. 그 바울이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그랬습니다.
지금 바울이 함께 기도합시다 그러면서 또 기도 부탁을 했어요. 왜? 내가 지금 이렇게 매여 있는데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이런 부탁을 해요. 우리도 그런 부탁할 때 있죠. 아, 목사님, 이런 이런 기도 제목이 있는데 좀 기도해 주세요. 또 뭐 우리 옆에 있는 구역 식구들하고도 함께 기도하고, 우리가 이런 기도 제목을 서로 나눕니다. 이렇게 나누는데 지금 바울이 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기도 부탁을 했던 내용이 뭐냐? 내가 지금 감옥에 있으니까 좀 빨리 좀 풀려나게 해달라고 기도해. 내가 지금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여기 지금 억울하게 갇혀가지고 이 재판을 기다리고 있는데 너무나 힘들고 어려우니까 좀 기도해달라. 이렇게 기도 부탁을 하는 게 맞잖아요. 그렇죠? 근데 바울은 뭘 기도해달라 그랬어요? 우리를 위해 기도하되 하나님의 전도의 문이 열리게 기도해달라 그랬어요. 그리스도의 비밀을 담대히 말할 수 있게 좀 이렇게 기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지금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 속에 무엇이 담겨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그 마음이 이 안에 담겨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당연히 빨리 벗어나게 해달라는 기도 제목을 주어야 하는데, 사실 내가 이 일 때문에 지금 여기에 매여 있다 하면서 도리어 전도의 문이 열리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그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16장에도 보면 그 빌립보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 갇혔죠. 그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쳐준 일로 인해서 그 주인이 막 고발을 해가지고 빌립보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때 이 바울과 실라가 밤에 기도하고 찬양했다, 이 말씀이 나오죠. 그랬더니 막 지진이 나고 착고가 풀리고 옥문이 열렸어요. 그래서 다른 죄수들은 다 도망을 갑니다. 근데 그때 이 바울과 실라는 도망을 안 가요. <clears throat> 그리고는 그 간수장을 전도를 합니다. 그래서 간수장과 그 가족들이 구원을 받는 그런 내용이 나오죠. 만약에 바울과 실라가 밤에 그 감옥에서 하나님 빨리 좀 벗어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했다면, 여러분 옥문이 확 열렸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야, 하나님 기도 응답해 주시니까 감사합니다 하고 빨리 도망가는 게 맞잖아요. 근데 도망 안 갔다는 말은 그런 기도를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분명히 이게 빨리 열려가지고 도망가야 되는데 도망가지 않고 여전히 그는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의 기도는 그런 기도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복음 때문에 이렇게 지금 매여 있고 또 심지어 매를 맞고 옥에 갇혀 있지만 이 안에 하나님의 분명히 뜻이 있을 것이다. 이러한 생각을 하면서 여전히 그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기도를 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새벽에도 함께 기도할 때 여러분, 어떻게 우리의 기도에 감사가 있고 어떻게 우리가 지속적으로 계속 기도할 수 있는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옥문이 확 열리는 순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기도 응답해 주셨네 하고 뛰어나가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헤아리면서 과연 하나님이 오늘도 어떻게 나를 내가 기도한 대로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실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우리가 함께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의 도구로 사용하시고 또 하나님의 뜻을 높이는데 우리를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자는 늘 감사한 사람이에요. 늘 감사해요. 어떠한 상황이 우리에게 있어도 내가 기도할 수 있다면 그것은 감사한 것입니다. 지금 바울이 지금 빌립보 그 골로새서를 쓰는 당시 앞에 나왔던 에베소서 또 빌립보서 다 마찬가지였어요. 지금 바울이 감옥에 있으면서 참 낙심되고 참 힘들고 어려울 수 있는데 여전히 그가 이처럼 감사하고 또 기도를 이야기하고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결국은 그가 그 감옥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골로새서 마지막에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빌립보서도 마지막 부분에 보면요, 4장 6절 7절에 보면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하면서 그 하나님 앞에 기도에 대한 이야기로 마무리를 하고 있어요. 앞에 나왔던 에베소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에베소 6장에 보면 전신갑주 얘기가 나오죠. 그래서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해야 된다 하면서 그 전신갑주 다음에 하는 말이 뭐냐? 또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이런 우리가 오늘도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연약함들 또 우리 아픔들 문제들 해결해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4절 또 5절 6절 말씀은 어떤 말씀인가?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했잖아요. 그럼 기도만 하면 되냐? 기도 이후의 삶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기 전의 삶이 있고 기도한 이후의 삶이 있어요. 그래서 4절, 5절, 6절 내용은 뭐냐? 바로 이제 우리 기도한 사람들이 기도한 이후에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까를 말하고 있어요.
4절 볼까요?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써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외인에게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기도가 너무나 중요한데 여러분, 더 중요한 건 기도 이후의 삶이죠. 결코 기도와 우리의 삶을 분리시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데, 기도하고 또 우리의 삶이 그 기도와 연결이 되어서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화요일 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31번부터 45번까지 기도입니다. 31번부터 45번까지 기도. 시공과 관련한 모든 인허가 절차가 순조롭게 진행되게 하옵소서. 아멘. 건축위원과 설계 및 시공사 간의 원활한 소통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공사기간 동안 날씨와 모든 환경을 주장하셔서 공정에 차질이 없게 하옵소서. 아멘. 지역 주민들에게 불편함을 끼치지 않는 안전한 공법으로 건축되게 하옵소서. 아멘. 착공부터 완공에 이르기까지 지역사회와 긴밀한 우호관계를 유지하게 하옵소서. 아멘. 건축사와 건설사, 시공사를 붙드시고 초심을 잃지 않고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아멘. 공사기간 동안 안전사고나 불미스러운 일이 한 건도 발생하지 않게 하옵소서. 아멘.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감리로 건축의 시작과 끝이 완벽하게 진행되게 하옵소서. 아멘. 자재 품질 및 검수가 철저히 이루어지고 공사 일정이 지체되지 않게 하옵소서. 아멘. 최적의 공사 기간과 공사비 절감을 위해 세밀한 업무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꼼꼼한 업무로 불필요한 비용 발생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게 하옵소서. 아멘. 건축에 필요한 모든 재정이 시기적절하게 잘 채워지게 하옵소서. 아멘. 입당에 이르기까지 모든 건축 과정에 재정의 집행이 어려움 없게 하옵소서. 아멘. 헌금을 약정하고 드리는 성도들에게 복을 주셔서 간증이 넘치게 하옵소서. 아멘. 건축으로 인해 교회 사역이 위축되지 않도록 풍성한 재정으로 채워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바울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며 마지막에 기도를 교훈하고 당부하는 말씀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지속적으로 기도하며 또 늘 감사하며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늘 전도의 문이 열리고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는 제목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들을 이루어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나라 민족과 교회와 이웃과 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다 올려드리오니 하나님 돌보시고 늘 하늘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연약한 육신 또 우리 병상에 있는 환우들 하나님 돌봐주시되 아버지, 우리 하장로님 꼭 붙잡아 주시고 그 병상에 우리 주님 찾아가 주시고 연약함을 아시오니 주님 피 묻은 손으로 만지시고 아버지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전 출입하는데 어려움이 없게 하시고 늘 건강하셔서 귀한 사명 넉넉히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몸된 교회 또 우리 가정과 일터 꼭 지켜주시고 어둠의 영들 틈타지 않도록 하나님 늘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우리 요양원 계신 어르신들 생활 잘하게 하시고 아버지 요양원이 잘 운영되게 하시고 늘 하나님의 영광만을 드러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 마음의 소원들 하나님께 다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들어주시고 하나님 해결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내 힘으로 능력으로 할 수 없사오니 하나님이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아버지, 우리 멀리 출타 있는 성도들 자녀들이 있습니다. 우리 해외 나간 자녀들, 또 군에 간 자녀손들, 타지에 있는 자녀들, 하나님 어디에 있든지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모든 소망과 계획 가운데 막히고 다치는 일들이 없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의 앞길을 환히 열어주시고 믿음의 부모의 기도가 늘 하나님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